지들러 역을 맡은 김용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몬로스 공작을 맡은 뮤지컬 배우 손준호입니다.
뮤지컬 배우를 하고 있는 정원영이라고 하고요. 이번에 물랑루즈에서 툴루스 로트렉 역할을 맡게 된 배우입니다.
물랑루즈에서 산티아고 역할을 맡은 심새인입니다.
굉장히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기뻤고요. 우선 그 기쁜 만큼 잘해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요.
토니 어워즈에 많은 후보를 낸 그런 유명한 작품을 하게 돼서도 영광이고요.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한 배역인 또 지들러 역을 맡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너무 거대하고 너무나 큰 작품이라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쁜데 부담감도 한쪽에 너무 크더라고요. 그렇지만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간절한 마음이 크다 보니까 기대가 컸어요. 그렇게 이 작품에 합류하게 되었고 감회가 새롭고 마치 뮤지컬을 처음 만났던 그 흥분과 설레임이 있습니다.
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명작입니다.
마법 같은 사랑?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인생의 길잡이다. 지금 삶이 조금 무료하다든지 반복된 일상에 지쳤다든지 그런 분들께 물랑루즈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삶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뮤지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마 보시면은 또 보고 싶고, 아 맞아, 매번 볼 때마다 정말 터질 것 같고 막 흥분되고 그런 매력이 넘쳐나는 그런 뮤지컬입니다. 화려함.
저에게 있어서 정말 최고는 샹들리에가 아닐까 싶습니다.
샹들리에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여서 기대가 됩니다.
샹들리에를 좋아합니다.
이 노래가 저는 뭐 제 노래는 아니지만 정말 좋아요. 이 노래를 빨리 무대를 보면서 배우가 부르는 라이브의 노래를 빨리 들어보고 싶어요.
물랑루즈 많이 기다리고 계셨죠? 이제 그 베일이 조금씩 벗겨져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하나하나 벗기면서 우리 하나 그 안에 있는 알맹이를 신나게 맛있게 즐겁게 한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희 물랑루즈를 꼭 오셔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. 최고의 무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저도 너무 기대돼요. 물랑루즈를 모르신다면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. 물랑루즈는 무조건 보셔야 돼요.
뮤지컬 물랑루즈
아시아 초연
12월
블루스퀘어에서 만나요!
만나요.